이거 그때 이거 이 유튜브에 댓글에 또 되게 어려운 거 하나 있었거든요? 아, 어딨지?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꿈에서 봤나?
경찰청 창살 절대음감.
경찰청 창살은 근데 아, 경찰청 창살로 절대 응감을 하라고. 경찰청 창살, 경찰청 잘 <laughs> 경찰청 창살, 경찰청 찰살, 경찰청 찰살, 경찰청 창살, 경찰청 창살. 야, 너네가 해봐. 너네가 방송 키고 해봐. 방송 켜. 경찰청 창살, 경찰청 창살, 경찰청 창살, 경찰청 창살, 경찰청 찰살. 잘하잖아, 이 정도면. 아, 뭐하지? 질리언이랑 같이 할 만한 거. 애쉬 하자, 애쉬. 왜냐면 내가 애쉬를 한 이유, 그레이브즈의 그 부족한 CC를 제가 채워줄 수 있습니다. 애쉬 티어가 많이 올랐다기보다 상향을, 아, 근데 진짜 할맛 안 나는 조합이네요. 정말 개같은. 말이 되나 싶어. Bottom이 야스오 자크네. 뭐 그렇게 세진 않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저놈 5명을 다 모아놨을 때 너무 두렵다. 어? 아, 보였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보였어. 난 여기서 그냥 미드에서 저기는 에바야. 근데 진짜 저기 가는 건 미친 짓이에요. 푸시해자, 푸시. 어씨. 어씨. 아니, 빨리 푸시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빨리 빨리. <laughs> 야, 봤어. 내가 잘못한 건가? 나는 모르겠다.
또 죽었어? 4kill 이어시네? 아, 야스오 템 풀템 나왔는데요? 아, 이거 어떡해. 이거 나 미치겠네. 아, 안 돼. 아니, 이게 7분 공속이냐고, 이거 야스오 이거. 아, 집에 안 갔어. 대박. 아, 개망했다. 와, 진짜 이거보다 망할 수가 없다. 아, 1kill 먹었다. 아, 이런 거 좀 줘. 에라 모르겠다. 궁 갈겨봐. 맞았다. 아니, 잠깐만. 살살해 이놈들아. 진짜 기가 막히게 앨리스랑 야스오만 안 죽었네. 쟤네들이 지금 제일 중요한데. 뭉쳐 그래? 뭐야 그냥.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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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봤어? 제압했다. 어? 근데 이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지나갑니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싸워 싸워 싸워. 나 명사수다, 명사수. 인피어, 인피 너무 좋은데 이쯤 이거 맞췄다. 뿅! 마취 화살. 안되지. 나 그렇게 만만한 애 아니야. 장막은 뺐거든요? 비빈다 한타. 대박. 빼요, 빼요. 아, 거미, 새끼 거미. 어우, 진짜 개나이스다 진짜. 제발. 나이스, 나이스. 가자. 야스오가 들어와봤자 사실 졸라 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이 오락가락하네. 오락가락해. 빠세! 맞췄다. 지렸다.
어? 막혔다 이거. 아, 난리 났다. 아, 잠깐만. 막히나? 아, 제발. 그브야, 너의 힘을 보여줘. 그브야, 그브야, 아, 그브야, 그브. 수호천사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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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 아! <laughs> 존나 드라마틱하네. 아, 어떻게 이겼지? 딜량 꼴찌네.
신인 원딜 앰비션 나가신다.
<laughs>